하늘의 천을 기인이 나를 찾아오는 거니까 기회가 찾아왔을 때에는 거부하지 말고 뜸들이지 말고 빨리 기회를 잡는 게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부터 운이 슬슬 들어온다라고 볼 수 있고 절정은 사, 오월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태림정사입니다.
네, 오늘 저도 이천이십이 년 을사년에 우리 육십삼 세가 되신 토끼띠 분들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음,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저도 신점과 영점으로만 점사를 보잖아요.
네네.
신점으로 딱 떠올려 봤을 때 육십삼 세라는 나이까지 좀 어떠한 인생의 길을 이분들은 걸어오신 분들이 많았을까요?
토끼띠 분들이 어, 대체적으로 이제 성실하고 근면하고 어, 그렇게 어, 평온하다라고 볼 수는 있지만 어, 조금 보수적인 분들이 많아요.
음. 음.
어, 보수적인 분들이 많고 평온한 듯하지만 내면에 갈등이 많고 또 번뇌도 많고 어, 그러다 보니까 심적으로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죠.
음. 음. 음.
어, 토끼 분들이.
음.
왜냐면 일단은 욕심이 많아요. 토끼, 토끼띠 분들이.
네.
어, 그래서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욕심이 좀 많으신 분들이 좀 많다. 아.
네네. 내 맘대로 안 풀리니까 심적으로 이제 고뇌와 갈등이 좀 많다라고 볼 수 있죠.
음. 음. 그만큼 선생님, 그러면 이분들 같은 욕심이 많이 있다는 거는 성공하신 분들은 또 크게 성공하신 분들이 좀 많으시겠어요?
많죠. 그리고 어, 많다라고 보이지만은 그렇지만 어, 꿈이 크고 이상이 크다 보니까 그릇이 크게 내가 욕심을 가져놓고 내 안에 채울 수 없는 데 모는 허무와 절망이 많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어, 물론 크게 성공하신 분들도 있지만은 어, 보편적으로 내적으로 번뇌 이런 부분이 많으니까 욕심 그릇만 크고 내가 채우지 못하는 게 너무 많으니까 너무 큰 욕심을 내지 않고 사시는 것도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렇죠. 그럼 그럼 이분들만이 가지고 있는 선생님 장점들은 좀 어떤 것들이 좀 많이 있을까요?
장점은 어, 굉장히 사랑에 약하고 또 겁이 많고 또 여리고 토끼띠 분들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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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인정이 많고 눈물이 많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아, 정이 좀 많으신 거네요. 쉽게 표현하면은.
네, 정이, 정이 굉장히 많아요. 토끼띠 분들이.
음.
특히 음, 사랑의 정이 <laughs> 많지.
아, 그럼 한번 이 사람들은 내 사람이다 생각되는 사람들한테는 다 주시는 분들인 거예요?
네, 그래서 어, 사랑의 아픔이 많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토끼띠 분들.
음.
그리고 어, 이런, 이런 얘기 해도 되는지 모르겠네.
네.
바람둥이가 <laughs> 많습니다. 토끼띠 분들이.
아, 인기가 좀 많으신가 봐요.
네, 인기가 많, 특히 남자분들.
음, 인기가 좀 많으신 분들이 좀 많다.
네, 끼가, 끼가 많죠.
그럼 선생님, 어, 인기가 많으시고, 어.
네.
그럼 우리 토끼띠 분들 선생님, 이분들 인생에 살아면서 여러 가지 일들도 많았을 것 같은데 이분들은 좀 어떠한 이유와 원인 때문에 가장 많이 눈물을 흘리시고 좀 상처를 받았을까요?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보수적이고 성향이 또 근면성실한 분도 있지만은 어, 이분들이 쉽게 얘기하면은 뭐를 선택을 하는 데에서 너무 생각이 많고 갈등이 많다 보니까 선택하는 데에 너무 기로에 많이 서 있는 거 있죠.
음. 음. 음.
쉽게 얘기하면은 뜸들이다 밥 다 타는 거죠.
음.
그러다 보니까 기회를 놓친 게 너무 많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토끼띠 분들이.
음. 아, 기회를 놓쳤던.
예, 예. 예, 예. 보수적이고 보수적이다는 거는 고집이 세다는 것도 있잖아요.
네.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어, 내가 놓친 기회가 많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아.
네.
너무 좀 걱정이 좀 앞서가지고 기회를 타이밍을 놓쳤다든지 이런 경우가 좀 많았다.
예, 예. 이, 그렇죠, 그렇죠.
좀 인간관계 속이나 아니면 혹은 연인한테도 상처를 많이 받았던 경우도 좀 많았을 것 같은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토끼띠는 도화살이 있다고 볼 수가 있죠. 근데 이제 연원일시를 다 놓고 봐야 이제 도화작용이 굉장히 강한지 또 안 강한지를 볼 수는 있지만, 어, 보편적으로 근데 토끼띠들은 이제 초년에, 어, 그러한, 어, 도화작용이 있다 보니까 이성 문제로 상처를 받고 또 이성 문제로 힘들어하고, 그런데 못 먹어도 고 사랑 아픔에 아픔도 사랑도 아픔을 겪어봐야 성숙한 것처럼, 어, 또 성숙적인 부분에서 한 번 실패한 사람들이 두 번은 잘합니다. <laughs> 그래서 성, 어, 어떻게 보면, 어, 이분들이 사랑에는 도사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아, 이제는 좀 사랑의 눈을 떠서 <laughs> 상처를 많이 받은 만큼 이제는 좀 도사가 됐을 것이다.
<laughs> 네. 네, 네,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 토끼띠 분들 올 한해 운세 좀 어떻게 보이시나요?
토끼띠 분들이 이제 올해 예순세 살 토끼띠, 계묘생 토끼띠 분들 보편적으로, 어, 천을귀인이라는 거는 하늘에서 내가 귀인이 내려오는 수예요.
음.
그래서 토끼띠 분들이 올해 을사년에 하늘에서 천을귀인이라는 거는 하늘에서 큰, 그러니까 내가 가만히 있어도 가만히 있는데 운이 들어오는 느낌은 뭐냐면 내가 가만히 있는데 어느 누가 안 나타나던 친구가 와서 뭐를 해보자고 시작을 하고, 또 연락 없던 주변 또 귀, 지인들이 연락이 와서 하는 것도 그게 하늘의 천을 귀인이, 어, 나를 찾아오는 거니까 그런 기회가 찾아왔을 때에는, 어, 거부하지 말고 뜸들이지 말고 빨리 기회를 잡는 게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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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이분들은 그럼 가장 좀 기대해봐도 좋은 부분이 이런 인간 인덕이라고 해야 될까요? 인덕을 좀 발휘해볼 수 있다.
네네. 네, 올해는 인덕, 귀인이 나타나고 또 성인이 나타나고 지인이든 친구든 또 연락 없던 친구든, 어, 좋은 쪽으로 나한테 손을 내미는 수니까 우리 귀인이, 어, 나를 도와주는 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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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엄청난 기회가 좀 찾아오는 거네요.
네, 기회 잘 잡으세요. 예순세 살이면 아직 젊습니다.
음, 아, 그쵸.
어, 청춘이에요, 예순셋도. 네.
그러면 선생님, 이분들 올 한해 몇 월 달을 좀 가장 잘 활용하는 게 좋을까요?
지금 정월부터 이 운이 들어오고, 어, 이월 달, 지금 음력 이월이니까 삼월 달, 다음 달, 이제 사월, 오월부터 시작이라고 볼 수 있으니 이제 꽃 피고, 어, 잎이 필 때부터 운이 슬슬 들어온다라고 볼 수 있고, 절정은 사, 오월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음, 음, 음. 사, 오월.
어.
어, 딱 이 영상이 나갈 때쯤 이제 정말 이 기회를 잘 잡는 게 중요하겠네요.
네네. 네네.
그리고 이계인 선생님, 그럼 올 한해 이분들 중에서 새롭게 무언가를 좀 시작하려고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음.
그런 분들이 있다면 이런 좀 새로운 변화라든지 도전 이런 것들도 해봐도 괜찮을까요?
아까 이제 귀인이 들어오는 수고 하늘에서 천을귀인이라는 거는 저절로 들어오는 거예요. 하늘에서 문이 내려야 되는, 하늘의 문이 열리는 수니까 새롭게 문서 잡고 시작하는 것도 괜찮고, 새롭게 내가 공부를 하든지 또 새롭게 또 창작을 하든지 그런 거 다시 시작 출발점이라고 생각하니까 도전하시는 게 나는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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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어떻게 보면 지금 이 나이가 정년퇴임을 하신 분들도 많으실 거고 인생의 두 번째 도전을 앞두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럼 그런 분들은 또 과감하게 한번 좀 나아가는 것도 괜찮겠네요.
네. 어, 예순세 살 나, 토끼띠 남자분들은 조금 올해 주춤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작년부터 시작을 하신 분도 있으실 거고, 예순둘부터.
음.
그렇지만 경기가 워낙 힘들다 보니까 주춤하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남자분들은 조금 더 튼튼하게 계획을 세워서 시작하시는 게 좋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 계묘생 예순세 살 분들은 어, 올해 그냥 시작을 하는 순간 저절로 막 운이 따라주고 주변에서 도와주는 형국이니까 시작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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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습니다.
네네.
그럼 아무래도 선생님 이 정도 이분들 나이가 됐으면은 이제는 또 말년을 준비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분들은 초년 중년을 고생 많이 했다고 하셨잖아요.
네.
오히려 이분들은 말년에 가서 좀 괜찮은 인생을 보낼 수 있을까요?
이제 예순세 살이면은 옛날에는 나이가 많다지만 예순세 살이면 좀 청춘입니다.
그쵸.
젊어요.
음.
그러니까 지금부터 잘 음, 말년을 어, 준비하시고 또 잘 계획하시면 말년은 태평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아, 저는 말년에는 좀 이분들 좀 좋은 일들이 많이 있을 거다.
그럼요.
다행입니다.
네네.
네. 그럼 선생님 마지막 이분들 위해서 한 말씀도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도 부탁드릴게요.
예순세 계묘생 토끼띠 분들, 아, 올해 아주 큰 대운이 왔으니까, 어, 너무, 어, 이리 재고 저리지 말고, 어, 새롭게 한번 시작하는 출발점으로, 어, 지금도 나는 청춘이다라고 생각하니까, 어, 화이팅하게, 어, 용기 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음, 알겠습니다. 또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개별 상담 통해서 여쭤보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네. 네. 네.
감사합니다.